예. 삼촌 요즘에 간식을 안 사줘가지고, 어? 우리 둥이 먹을 게 없지? 여기 봐, 이제, 여기 봐, 이제. 여기 봐. 아빠 이거 줄게. 자, 자, 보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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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거기 있어. 그대로 있어. 자. 어이, 잘하네. 잘 먹네. 자, 화이팅! 화이팅! 옳지. 화이팅! 옳지. 어이, 잘하네. 또 간식 줘야지. 자, 있어. 자, 어이, 잘하네. 좀 화이팅! 화이팅! 오케이. 화이팅! 오케이. 오케이. 완전 잘한다. 우리 둥이. 자, 오, 자, 오. 두 개 줘야겠다. 이번에 한 번 더 줘야겠다. 자, 오케이. 오. 맛있어? 앉아. 앉아야지. 그렇지. 어이, 잘하네. 자. 한마디 해봐, 이제. 삼촌, 이모, 간식 좀 사주세요. 해봐. 자, 봐. 봐. 이거 봐. 봐봐. 자, 아니, 앉아. 앉아. 자, 자, 여기 봐야지. 자, 여기 봐. 봐. 화이팅 한번 하고, 화이팅. 화이팅! 오케이. 화이팅! 오케이. 아니, 안 맞았다. 다시 화이팅. 오케이. 이거 화이팅. 오케이. 오케이. 완전 좋은데? 자, 한번 받아볼기. 오케이. 자, 다시 한번 얘기해봐, 해볼까? 삼촌, 이모, 간식 좀 사주세요. 저 맛나게 먹을게요. 자, 봐봐. 오이, 잘했다.